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손쉬운 사냥이 되겠군. 원한다면
한 블루?
내 검을 따르라.
인가? 레드인가? 까비 이 긁었으면 되는데.
전장으로.
여기서부터 이제 라인 당겨야 되겠다.
손쉬운 사냥이 되겠군.
미니언 어그로도 안 끌리는 거 실화냐?
내 검을 따르라.
뭐야, 팰만한데?
내가 바로
아군이 당했습니다.
너 먹어. 난 킬 먹어도 의미가 없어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됐어.
손쉬운 사냥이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내 킬이야. 아, 이거 혓바닥 속도를 좀 줄여야 되는 거 아닌가. 이거 진짜 개구리랑 똑같이 만들어놨어, 속도를. 이런 거에서는 좀 현실 감각 좀 줄여줬으면 좋겠다. 진짜 저 속도면은 날아다니는 파리도 잡음.
제압되었습니다.
아, 난 이해 못해, 얘들아.
내가 바로 최악의 악몽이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보호당 아니야?
아군이 당했습니다.
내 검을 따르라.
제가 저걸 딸 수 있을까요?
그럼.
땄다.
처치했습니다.
오케이. 어? 지들 못하고 했을 때는, 어? 그냥 입 싹 닫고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도 닫아야지.
내가 바로 네 손쉬운 사냥이 되겠다.
야, 이거 묶어줘. 빼자. 빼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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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자. 맞아? 오케이. <clears throat> 이거 일단 무시하고.
원한다면
Why are you running?
전장으로.
아, 진짜. 아우, 더러워. 어후.
척척.
텔을 타줘야 될까 말아야 될까. 야, 너도 텔 타라, 임마.
적을 처치.
나 파밍 좀 하게. <laughs> 너네 팀 죽는다. 근데 Q 딜이 방금 250 들어왔거든요? 평타 한 대 100 몇씩 들어오고. <clears throat> 그러면은 평타 한 3번, 4번만 맞으면 죽는다는 소리네?
척척. 척척.
아, 하지 마요. <laughs> 씨, 열받네. 와, 이게 맞아?
포탑이
척척.
아,
파괴되었습니다. 소멸됩니다.
아, 아. 한 3, 4코어는 나와야지 이길 것 같다. 아, 열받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<laughs> 아, 씨. 새끼. <laughs> 아, 짜증나. 아, 괜찮아요. 제가 CS 더 많아요. 아니, 쟤 진짜 1코어도 안 나왔어. 네, 안 돼. 세트 올라온다. 아, 선 몰락검 가도 져요. 그냥 그럴 바에 합류해서 그냥 폭딜 누킹을 넣는 게 낫다. 아, 씨. 아. 여러분, 트린 나오면 탐켄치 하세요.
방금 궁 썼으면 나 죽었어. 야, 근데 너네 여기 있잖아. 근데 왜 top은 안 들려? 너네 뭐, 씨, 싫어하냐, 나? 그냥 한 번쯤은 와줄 수도 있잖아. 별 없습니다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 살 중입니다.
랜턴! 랜턴 대기! 랜턴 대기 줘! 있나요? 아, 까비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나이스. 오늘 멘탈 나올 것 같아요. 진짜 트린다미어, 가렌, 우디르 유저들은 절 한번 다녀와야 될 것 같아. 롤하기 전에. 그 top dive 오는 거는 참을 수 있어. 근데 그 top dive 당했다고 탓하는 팀원들이 더 많아. 그래서 이 판 내가 뭐 보여줄 수 있나? 하도 방해꾼들이 많아가지고.
척척.
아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아니야, 이거 쳐. 이거 치라고. 눈도 돌리지 마.
적을 처치. 아군이 당했습니다.
하지 마요. 이거는 텔 없어서 애매한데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.
와우.
적을 처치.
씨발, 이플 쓰는데 묶여버렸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이거 아니냐?
더블 킬.
이건 안 돼, 나도. 나도 못해줘. 안 돼! 안 돼! 아, 안 돼만. 가는 곳마다 다 핑와가 있는데?
제압되었습니다.
저거 마무리할걸. 리신이 죽여주는 줄 알았는데. 나만 물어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제압되었습니다.
아니, 씨. 아, 열받아. 멈춰! 제발, 그만.
적이 학살 중입니다.
야, 나 놔주면 안 되냐? 좀만? 와, 아, 멘탈, 씨. 이런 판은 트린이 아무것도 못하긴 해요. 아니, 뭐, 말자 한 명만 있으면은, 후원을 가지.
적에게 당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.
그냥 움직이게 해주면 안 되냐?
제압되었습니다. 소환사 한 명이 게임을
저 오늘 게임을 못하겠어요. 그냥 뭘 해도 지는데? 그냥 진짜 안정성 있게 잘해도 게임이 <laughs> 이따구로 되네? 이건 템트리의 문제가 아니에요. 오늘 멘탈 나갔어. 나 여기서 더 못해. 내일 모레 또 방송할게요.